궁으로 이끌어 들인지라.
아멘. 네, 가슴에 손 얹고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시작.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아멘.
아멘.
네, 현대인들은 적어도 50% 이상이 열등감에 시달린다고 합니다. 네, 끊임없이 나는 부족하다, 이런 생각에 갇혀 살아갑니다. 자신의 그런 능력, 외모, 사회적 위치를 늘 비교하면서 난 모자라고 난 부족해. 그러나 인간의 가치는 어디에 있을까? 사람들의 평가가 나의 가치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내가 진짜 나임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는 우연히 던져진 돌멩이가 아니라 하나님이 빚으신 걸작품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치는 이미 십자가에서 확정이 되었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보시기에 두고 보기도 아까운 존재임을 확신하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음 화면을 볼까요? 제가 몇 번 소개한 시인데 제가 좋아하는 시입니다. 도종환 님의 시 흔들리며 피는 꽃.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며 피었나니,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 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빛나는 꽃들도 다 젖으며 젖으며 피었나니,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웠나니, 젖지 않고 가는 삶이 어디 있으랴. 시가 굉장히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꽃은 수많은 바람에 흔들리고 또 수없는 비에 젖어야만 비로소 피어납니다. 여러분, 한 번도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은 없습니다. 한 번도 젖지 않고 피는 꽃도 없죠. 우리의 삶도, 우리의 사랑도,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흔들리고 다 젖으며 자라고 그렇게 세워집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제 흔들릴 때마다 이렇게 두려워하고 걱정하죠. 마치 실패인 것 같고 믿음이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흔들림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단단하게 세워가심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이잖아요. 그런데 그 아브라함도 흔들렸습니다. 그 흔들림과 실패의 자리에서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찾아가시고 그를 믿음의 조상의, 믿음의 아버지로 세워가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흔들림 속에서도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아브라함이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복의 근원으로 삼아 주시겠다고 했죠. 그리고 아브라함이 순종하여 갈대아 우르와 하란을 통해서 이젠 가나안 땅에 도착한 직후 그때부터 이야기입니다. 그때 첫 번째 아브라함은 기근을 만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갔는데 근데 기근을 만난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약속해 주시고 하나님이 불러주셨으면 만사 형통이 되어야 되고 좋은 일이 있어야 되는데 그 땅에 기근이 찾아옵니다. 한번 10절 말씀 볼까요? 시작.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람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아멘.
네. 고난 끝에 하나님 부르심 그 먼 길을 왔는데 그 땅에 기근이 찾아왔습니다. 오늘날은 흉년이 와도 이렇게 정부에서 쌀을 비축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흉년이 와도 그 비축한 분량이 있기 때문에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근데 이 당시에는 뭐 그런 게 없었겠죠. 그러니까 흉년이 찾아오고 기근이 찾아왔다는 것은 굉장히 고통스러운 거고 그것을 감당하기 아마 어려웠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확실한 부르심을 받고 왔지만 그 땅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성경 그 땅에 기근이 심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기근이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먹고 사는 일로 시작이 되죠. 또 건강의 기근이 찾아올 때도 있고 물질의 기근, 또 사업의 기근, 신앙의 기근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가벼운 기근은 그냥 또 가볍게 넘어갈 수 있어요. 근데 오늘 기근은 어땠다고 설명하고 있습니까? 심했다요. 심해. 이 강도가 이게 심할 때는 감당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여러분, 믿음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우리 모두에게도 기근이 있음을 일단 인정을 해야 됩니다. 신앙은 만사 형통이 아니에요. 주님도 우리에게 좁은 길이 있고 십자가의 길이 있다고 하잖아요. 우리에게 환난도 있다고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저 사람은 축복을 받는데 왜 나에게는 그런 축복이 없는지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복음은 고난이 없을 것이라는 약속이 아니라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런 약속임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빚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느헤미야도 조국의 그 성벽이 무너지고 성문이 회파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가슴에 긍휼의 마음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응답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 성벽과 성문을 이제 재건하기 위해서 이제 시도를 하죠. 그럼 하나님의 응답이 주셨는데도 방해하는 세력이 있었습니다. 장애물이 있었죠. 이게 어쩌면 우리 모두의 고민이고 어쩌면 신앙생활하는 사람 모두에게 이런 경험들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이 기근을 만났을 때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볼까요? 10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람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예, 애굽으로 내려갔어요. 애굽은 뭐 나일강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풍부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먹을 것이 없으니까 아내도 있고 또 조카도 있고 뭐 종들도 있고, 그러니까 또 책임을 져야 되니까 이 애굽으로 내려갔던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하나님이 내려가라는 사인은 없었어요. 자신의 판단에 따라서 이제 애굽으로 내려간 거죠. 그러니까 애굽의 결정은 어쩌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 그런 마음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세상의 논리대로 또 내 생각대로 움직일 때가 많죠. 기근은 단순한 재난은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광야로 보내셔서 우리 역시도 연단과 훈련을 시킵니다. 근데 여러분, 광야 훈련의 목적은 뭐냐면 뭘까요? 광야를 통해서 하나님 내가 변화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자기 중심을 내려놓고 우리가 훈련되기를 원하는 거죠. 근데 아브라함은 힘들다고 애굽으로 내려갔어요. 애굽은 여러분 세상이고 번영과 물질적 안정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나에게 달콤한 것을 제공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애굽의 여러분 화려함을 늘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응답받지 않고 그냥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아브라함의 선택의 결과는 어떠냐면 더 큰 위기를 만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가면 그 속에서 어떤 물질의 풍요가 있을 것 같은데 두려움이 찾아오죠. 어떤 두려움이냐면 사래가 너무 예쁘기 때문에 이제 아내를 빼앗길 것 같은 두려움, 자신을 죽이고 아내를 빼앗길 것 같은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11절 12절 볼까요? 시작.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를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네, 가만히 보면 자기가 죽을까 봐 지금 걱정하는 거예요. 뭐 이 당시는 뭐 예쁜 사람이 있으면 이제 후궁으로 삼기 위해서 이렇게 뭐 빼앗는다든지 그런 사례가 종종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애굽 사람들이 보았을 때 아내가 예쁘니까 나를 죽이고 이 아내를 뺏어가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라고 하지 말고 우리 당신과 우리 사이는 내 누이라고 하자, 이렇게 작전을 세웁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아브라함의 잔머리입니다. 잔머리. 위기 앞에 기도하지 않고 머리를 굴리잖아요. 그럼 더 복잡해집니다. 두려움은 상황을 보게 하지만 믿음은 하나님을 보게 합니다. 아브라함의 그 이기적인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 예쁜 여성들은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 남편들은 한번 옆에 아내에게 한번 말씀해 주실까요? 당신은 조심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 <laughs> 아브라함은 자신이 죽을까 두려워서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죠. 즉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을 믿지 못하니까 이렇게 거짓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실제 그 소문이 이제 애굽의 왕궁까지 들어가서 이제 복잡해지게 되죠. 14절 15절 볼까요? 시작.
아브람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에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이 심히 아리따움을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하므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 들인지라. 아멘.
네, 실제 자기가 생각한 대로 이제 애굽의 왕궁에서 사래를 데리고 와라. 그리고 아브라함에게는 지참금을 많이 줍니다. 얼마나 많이 주냐면 이 당시는 후처로 이렇게 삼기 위해서 이런 사례를 하고 지참금을 주고 이렇게 데려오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실제 어떤 엄청난 선물을 줍니다. 16절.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후대함으로 아브라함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양, 소, 암나귀, 낙타, 심지어 노비까지 생겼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애굽에 내려가서 지금 부자가 되었죠. 근데 마냥 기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신의 아내를 빼앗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엄청난 선물을 받았지만 그날 밤 잠을 잘 수가 없었겠죠. 그리고 아마 자신의 그 판단에 대해서 애굽에 내려온 것에 대해서 아마 후회를 했을 것 같습니다. 모든 것은 얻었지만 가장 중요한 아내를 빼앗겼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생명을 지키려다가 가정을 이렇게 잃을 뻔했습니다. 여러분, 믿음을 지키지 못한 선택이 자신뿐 아니라 아내까지, 공동체까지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도 두려움을 피하기 위해서 거짓을 선택할 때가 종종 있죠. 처음에는 피한 것 같지만 나중에는 더 큰 어려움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위기 가운데 또 반전이 있죠. 하나님의 위기 속에서 아브라함을 도우십니다. 아브라함은 아내를 빼앗겨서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 막강한 권력 앞에 뭐 총을 들고 갈 수도 없고 싸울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죠. 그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도우시죠. 한번 17절 말씀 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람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네. 아브라함은 할 도리가 없는데 하나님이 그 바로의 그 집에 재앙을 내린 거예요. 그것도 간단한 재앙이 아니라 큰 재앙. 구체적으로 무슨 재앙인지 알 수는 없지만 바로 그 재앙 때문에 이 바로 왕이 이 문제로 인해서 재앙이 찾아왔다는 것을 알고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제 다그치기 시작합니다. 18절 보면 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네가 어찌하여 그를 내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지금 상황이 웃기지 않습니까? 믿음의 사람이 믿음 없는 사람에게 지금 야단을 맞고 있죠. 우리가 믿음을 떠나면 세상으로부터 욕을 먹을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사래를 지켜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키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막아주셨죠. 이게 전적인 하나님의 신실하십니다. 사람은 실수하지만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사실 누가 재앙을 받아야 돼요? 아브라함이 재앙을 받아야 되죠. 바로가 재앙을 받아야 되고. 그런데 아브라함은 재앙을 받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자기가 탁월해서 믿음의 조상이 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뭐 성격이 좋고 믿음이 좋고 아브라함이 뭔가 뭐 탁월해서 하나님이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삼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찾아가셨을 때부터 그를 내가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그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은 믿음의 계보를 만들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개입하신 이유는 뭐냐면 사래가 걸로 잡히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사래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했잖아요. 근데 사래가 빼앗기면 그게 다 실패잖아요. 하나님은 사래의 몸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 몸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언약의 계획을 다 지키신 거예요. 아브라함의 실수와 연약함이 하나님의 그 구원의 사역을 막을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인간의 성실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이 완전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언약이 완전하기 때문에 우리를 다시 약속의 자리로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찬양이 있는데 그 뒷부분의 가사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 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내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살아내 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아멘.
여기서 나의 열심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조금 느린 듯해도, 여러분 조금 더딘 듯해도 여러분 기다려줄 수 있겠니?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조금 자녀들도 조금 이렇게 말썽 피우고 뭐 담배도 피고 술 한 잔씩 해도 좀 기다려줘야 돼요. 그거 죽일 놈 살릴 놈 이렇게 하면 안 되고, 하나님의 우리는 언약 안에 있고 하나님의 열심이 그런 자녀들을 또 만들어 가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교회도 떠나도 좀 죽일 놈 살릴 놈 할 필요 없어. 또 떠나면 방학하다가 하나님 또 부르셔. 그래서 좀 편하게 생각하면 돼. 하나님의 열심이 그를 믿음의 자리에 앉게 하십니다. 아브라함은 한 번만 실수했을까요? 한 번만 실수한 게 아니에요. 성경에 보면 한 세네 번은 실수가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열심이 그를 믿음의 자리에 앉게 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문제는 풀려지기 시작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개입하면 그 장애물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기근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교회도 열려지고 풀려지고 회복되는 역사가 있으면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결국 아브라함은 어떻게 되었냐면 19절 20절 볼까요? 시작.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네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아멘.
네, 바로가 다 보냈죠. 그렇다고 준 것도 빼앗지 않고 모든 것을 다 주었습니다. 바로가 아브라함의 아내를 빼앗아 갔지만 하나님은 손가락 하나도 대지 못하게 하시고 다시 돌려 보내주셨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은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경험하게 된 거죠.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어쩌면 갈대아 우르를 떠난 사람이에요. 그렇죠? 우리는 떠남으로 우리의 믿음이 시작되었죠. 그러나 때로는 떠남도 중요하다고 할 수 있지만 기근 가운데 머물러야 돼요. 머물러야 돼요. 많은 사람이 너무 빨리 회피하고 또 숨고 도망갑니다. 기도도 조금 해보고 포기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에게도 기근이 있었죠. 예수님은 십자가를 앞에 두고 그 무거운 기근을 앞에 두고 그 마지막 기도의 결론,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은 도망가지 않으시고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셨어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광야가 있고 기근이 있고 그때 여러분 머물러야 되고 기도해야 돼요. 그때 기근이 와도 죽지 않아.
죽을 것 같아도 먹을 것이 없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굶기지 않으셔요. 여러분, 그 하나님을 경험해야 우리가 믿음 가운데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자기 목숨을 지키려고 했지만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들릴 때마다 예수님 바라봐야 됩니다. 우리의 신앙은 흔들리지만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앞에 혹시 기근이 있습니까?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약속 붙들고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기근은 견디라고 주신 거예요. 고통은 견뎌야 돼요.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보기를 원하십니다. 왜 하나님은 축복을 주시지 않습니까? 라고 말하기보다 하나님 내가 무엇을 하길 원하시나요? 라고 물으십시오. 기근이 문제의 끝이 되면 안 됩니다. 고난이 우리의 끝일 수는 없어요. 여러분, 믿음은 처음부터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주저앉으면 안 돼요. 하나님 그 기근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보기를 원하시는데 내 믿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여러분 기근을 만나봐야 알 수 있습니다. 기근을 만나고 고통을 겪고 손해를 보고 위기를 경험했을 때 내 믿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드러납니다. 결국 기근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를 순결하게 만들고 겸손하게 만들어요. 하나님 우리의 고통스러운 경험을 여러분 다 사용하십니다. 배고팠던 시절, 외로움, 그리고 배신당했던 경험들, 그게 다 헛되지 않고 그것들을 사용하셔서 이제 내가 복의 통로가 되고 이제 내가 치유자가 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도종환 시인의 말처럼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은 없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흔들렸어요. 약속의 땅 기근이 오자 애굽으로 내려갔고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아내를 누이라고 결정적인 실수를 범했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불안과 고난과 시험 앞에 넘어지기도 하고 약해지기도 하고 흔들립니다. 여러분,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나는 흔들려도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멘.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 그래서 하나님 붙들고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흔들림 앞에 절망하지 마시고 오히려 그 흔들림은 하나님을 더 깊이 의지할 기회입니다. 비에 젖고 바람에 흔들리는 꽃이 더 단단히 뿌리를 내리듯이 우리의 믿음도 흔들림 속에서, 기근 속에서, 또 고난 속에서 더 깊어지고 단단해질 수 있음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조금 느린 듯해도, 여러분 조금 더딘 듯해도 불안해하지 마시고 신실하신 하나님 약속 믿고 하나님의 열심으로 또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